살다 보면 정말 다양한 성격의 사람들을 만나게 되잖아요. 그 중에서도 특히 뭐랄까, 한눈에 파악하기 어려운 뭐가 뭔지 잘 모르겠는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어요. 이런 사람들을 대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. 근데 또 중요한 건 서로 다른 성격을 가진 사람이 함께 조화롭게 지내는 게 우리의 사회를 더 풍요롭게 만들어준다는 거죠. 오늘은 그런 우리가 잘 알 수 없는 성격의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몇 가지 팁을 나눠볼게요. 첫 번째로 일단 너무 재단하려 들지 말아야 해요. 성격이 뭔가 복잡하거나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 사람들을 보고 왜 저럴까? 라며 함부로 판단하거나 속단하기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해요. 가끔은 그 사람이 왜 그런지 이해할 필요 없이 그냥 저 사람은 저렇구나 하고 두는 것도 중요해요. 두 번째로 그 사람의 리듬을 파악해 보세요. 어떤 사람들은 금방 마음을 열지 않아요. 상대방이 천천히 다가오고 싶어 한다면 그 속도에 맞춰주는 게 좋아요. 무턱대고 급하게 다가가면 오히려 벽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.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시간을 들이면 상대방도 한 걸음씩 다가올 거예요. 세 번째로 공감과 존중의 태도를 기본으로 유지하세요. 우리가 잘 알 수 없는 성격이라면 그만큼 더 상처받기도 쉽고 또 자기 표현이 서툴 수도 있거든요. 그럴 때 왜 저렇게 말을 하지가 아니라 아, 그런 방식으로 표현하는구나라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그 사람도 조금씩 마음을 열 수 있을 거예요. 네 번째, 대화에서는 관찰과 경청이 중요합니다. 그 사람의 행동과 말을 자세히 들어보면 겉으로는 알 수 없는 그 사람만의 패턴이나 의도를 조금씩 느낄 수 있어요. 질문할 때도 너무 날카롭거나 채근하는 말투 대신에 부드럽고 열린 질문을 던지면 더 많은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 너무 애쓰지 말아도 괜찮아요. 우리는 모두가 모두에게 완벽히 맞출 수는 없잖아요. 상대방이 어떤 성격이든 내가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거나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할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적당한 선에서 서로 존중하면서 상대가 편해질 수 있을 만큼만 다가가 주면 충분한 경우도 많아요. 정리하자면 우리가 잘 알 수 없는 성격의 사람들을 대할 때는 판단하거나 속단하지 않고 상대의 리듬에 맞추면서 공감과 존중을 기본으로 하고 대화 속에서 관찰과 경청을 통해 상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돼요.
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너무 애쓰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기억하는 게 중요하죠. 결국 세상 모든 사람이 다 다른 만큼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며 지내는 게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가장 좋은 방법 아닐까요?